저는 여기다 흑미와 씻어가지고 밥을 해줄 거예요. 이거 막 이만큼 있어요. 근데 엄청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이 레시피가 그 어남 선생 오늘의 저녁밥. 이거는 두부조림, 장조림, 취나물, 그리고 이거는 제가 만든 강된장. 이거 낫또도 같이 먹을 거예요. 저는 보통 설거지하기 너무 귀찮아가지고 이렇게 식판에다 먹는 편입니다. 맛있겠다. 건강해 보이는 오늘의 집밥. 조림도. 이 레시피 진짜 꼭 해드세요. 진짜 너무 맛있다. 심각하게 맛있어. 진짜 싹싹 잘 먹은 저녁. 완전 한 톨도 안 남기고 다 먹었어요. 대박이다. 아까 비밀의 반찬은 멸치볶음이었습니다. 이거는 해선이표 멸치볶음. 근데 살짝 탔거든요? 근데 되게 과자 같고 엄청 바삭하고 맛있어요.
저는 오늘 첫 출근을 하는 날인데 그래서 아침 일찍 일어났습니다. 옷은 이렇게 대충 입었고 복장이 약간 세미 정장룩을 입고 오라 해가지고 그냥 슬랙스 입었어요. 그리고 옆에는 밥 먹는 쿠키. 오늘 첫 출근이어서 진짜 너무 떨리는데 그래서 좀 일찍 가보려고 해요. 퇴근하고 먹는 빵 타임. 어떤 게 아- 이게 아이스티인가 봐. 아메리카노. 어, 하루 출근했는데 온몸에 알. 근데 맛있는데 편한 상태로 안 먹고 계속 말하면 짠. 맛있겠지, 자기야, 이거.
음,
이거 완전 쫀득한 그거다.
아, 괜찮다.
맛있어. 엄청 쫀득쫀득하고 크림치즈가 진짜 고소해요. 맛있다. 피자빵?
음, 나 그거 좋아하는데.
자기는 피자 진짜 맛있어 보여. 아, 이거는 이거 원래 데워줘야 되는데.
여기 맛으로, 맛으로 승부 보는구나. 어, 데운 거 아닌데? 하나도 안 데웠어.
이런데 원래 근데 오븐 같은 거나 전자레인지 이런 거 있는데. 잘 먹어, 솔직히.
음. 안 데워도 되, 데워도 되는,
이거 진짜 대박이다.
오늘 피자 갔다가 지금 오늘 기절하겠는데?
음, 음, 맛있네. 짠. 저는 퇴근을 하고 지금 이제 요가 하러 왔었거든요. 근데 첫 출근이어서 그런지 지금 너무 피곤해요. 화장도 너무 더워서 다 떠가지고 빨리 요가를 하고 집에 가서 씻고 자려고요. 아, 진짜 너무 피곤하다. 오늘 진짜.
집에 가서 씻고 제가 요가하니까 온몸에 피가 통하는 것 같아요. 얼굴이 막 광나기 시작했어. 이제 집에 가서 씻고 자야겠다. 오늘도 출근. 오늘은 이 일차 출근 날인데요. 지금 조금 일찍 와가지고 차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 오 분만 쉬었다가 나가려고요. 일 분 일 분이 소중해. 오늘도 화이팅! 저는 지금 점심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밥이 별로 안 땡겨서 어제 먹고 살짝 체했거든요. 긴장을 하면 밥이 잘 안 들어가서 오늘은 간단히 카페 가서 샌드위치나 먹으려고요. 점심 샌드위치랑 아메리카노 먹으려고요. 맛있겠다. 한 시간이 주어진 소중한 점심시간. 일부러 빨리 먹을 수 있는 걸로 샌드위치 주문했는데 이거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안에 새우가 들어가 있어요. 원래 오늘 살짝 서브웨이 감성이었는데 주변에 서브웨이가 없다. 아깝다.
근데 매 그냥마다 오는 거는 손가락 두 개 빼고 그치. 한 번도 나한테 돈을 얹어 주면서 내라고 한 적이 없어. 다 내 거야. 그러니까 우습게 생각하니까 달라내라고. 근데 그게 또 다음 달이고 다음 시월 초야. 그래놓고 서류만 나한테 그냥 서류는 먼저 나와.
이제 알아서 하라고 이제 서류만 서로 잘
어, 맨날 나 같으면 내 이거 다 이 돈으로 내라 이렇게 하지. 나한테 말을
진짜 꿀맛이에요. 꿀맛이다. 배고파서 샌드위치 진짜 거의 초스피드로 다 먹었어요. 이제 점심을 다 먹고 제가 맨날 먹어주고 있는 콜라겐 이거 먹어주고 거거든요. 제가 요즘에 피부 트러블이 진짜 많이 났는데 이거를 꾸준히 먹어주니까 전체적으로 약간 빨간 홍조기가 사라지는 게 보이고 좀 약간 장벽이 튼튼해져서 지금 볼에 있는 것들은 좀 많이 없어진 상태거든요. 확실히 제가 이거 먹으면서 느낀 게 이너 뷰티가 진짜 먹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들었습니다. 제가 인스턴트나 막 가공식품, 유제품 이런 거 많이 먹었을 때는 피부가 진짜 엄청 나빠졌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약간 밀가루를 좀 줄이고, 오늘도 샌드위치 먹었지만 밀가루를 살짝 줄이고 밥으로 많이 대체를 하고, 그리고 채소 위주로 먹어주다 보니까 좀 많이 개선된 게 보여요. 이 콜라겐 이게 함량이 되게 높은 편이거든요. 이게 제 피부에 이 콜라겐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이거 피부 장벽이 좀 약하시거나 저같이 트러블 피부이신 분들 이거 진짜 추천드려요. 제가 먹는 다른 콜라겐도 있거든요. 원래는 이걸 먹는데 이거는 제가 쿠팡에서 저렴하게 대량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효과를 이거 먹었을 때는 그렇게 크게 느끼지 못했는데 이 고함량 콜라겐을 먹어주니까 확실히 피부 개선되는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 진짜 이거 매일 먹고 있는 제품입니다. 약간 후식으로 입 심심하기 전에 먹어주면 되게 좋거든요. 이게 그리고 청포도 맛인데 되게 맛있어요. 음, 완전 탱글탱글. 맛도 되게 상큼하고 맛있어가지고 이거 먹으면 디저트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음. 오늘도 퇴근하고 운동해 왔습니다. 오늘도 요가를 들을 거예요. 좀 아직 출근한 지 얼마 안 돼서 힘이 없기 때문에 요가를 듣는 게 몸에도 좋- 좋더라고요. 음, 아직 저밖에 없어요. 오늘의 저녁은 집밥. 이거 제가 만들어둔 볶음밥이고, 낫또, 이거는 강된장, 양배추쌈, 장조림 간장. 음. 이거는 오리볶음밥이에요. 역시 맛.
음. 오늘 토요일인데 저는 오늘도 출근을 했습니다. 오늘은 출근 삼 일차인데 이제 조금 적응을 한 것 같아서 생각보다 저랑 일이 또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열심히 오늘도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오늘 차가 생각보다 막히지 않아가지고 조금 빨리 와서 차에서 공부 좀 하고 있는데 오늘은 제가 당직 근무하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조금 더 늦게 퇴근을 하고 오늘은 또 그 요가 센터랑 필라테스 센터도 일찍 수업이 끝나는 날이어가지고 어차피 운동도 못하니까 당직 근무하면서 또 열심히 배우려고 합니다. 역시 출근을 해도 언제나 익숙함은 없는 것 같아요. 빨리 빠르게 한번 적응을 해보려고 노력하는 중입니다.
기분을 느낄 때는.